2025년 9월 여수 진남체육관의 코트 위에는 절망적일 만큼 무거운 패배의 기운이 감돌고 있었다. 강호 정관장의 맹공 앞에 IBK 기업은행 선수들의 움직임은 눈에 띄게 굳어 있었고 응원석의 함성마저 잦아들었다. 코트의 분위기를 단 한 순간에 뒤바꿀 구세주의 등장이 절실했던 바로 그 순간, 모두의 예상을 깨고 한 선수가 등장했다. 그 주인공은 바로 10년차 베테랑 세터 김하경이었다. 음업존에서 묵묵히 경기를 지켜보며 코트의 흐름을 읽던 그녀가 들어선 순간, 침몰 직전이던 IBK 기업은행이라는 배는 방향을 바꾸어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는 강력한 전투함으로 재탄생했다. 2025 NH농협은행 V리그 프로배구대회 B조 첫 경기. IBK 기업은행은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강호 정관장을 상대로 짜릿한 3대1 역전승을 거두었다. 이국적인 승리의 중심에는 단연 김하경이 있었다. 그녀의 등장은 단순한 선수 교체가 아니었다. 그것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진 팀을 구해낸 베테랑의 품격이자 시즌 내내 IBK를 괴롭힐 것이라던 세터 약점론을 첫 경기부터 산산조각 내버린 강력한 선전포고와도 같았다. 이 승리는 단순한 1승 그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IBK 기업은행은 이번 컵대회를 앞두고 우승 후보로 거론될 만큼 대대적인 전력 보강에 나섰다. 수비의 달인 국가대표 리베로 임명옥을 영입해 뒷문을 걸어 잠그고 검증된 에이스 외국인 공격수 빅토리아 덴착과 재계약했으며 호주에서 온 새로운 거포 아포짓 스파이커 알리사 킨켈라까지 영입하며 그야말로 리그 최강이라 불릴 만한 공격 라인을 구축했다. 그러나 단 한 곳, 코트 위의 지휘관이라 불리는 세터 포지션만큼은 거대한 물음표로 남아있었다. 지난 두 시즌 동안 외국인 세터에 의존했던 팀은 올 시즌 김하경, 최현진, 그리고 실업팀에서 복귀한 박은서라는 국내 세터 3인방으로 시즌을 치러야 했기 때문이다. 전문가들은 아무리 강력한 창을 가졌어도 그 창을 제대로 던질 사람이 없다며 IBK의 아킬레스건은 바로 세터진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김호철 감독의 첫 선택은 패기 넘치는 젊은 피 2년차 최현진이었다. 미래를 위한 투자이자 기대를 건 선택이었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강팀 정관장의 높은 블로킹 벽 앞에서 최현진의 토스는 긴장한 탓인지 불안하게 흔들렸다. 킨켈라와 덴착이라는 특급 공격수들의 타점과 전혀 맞지 않는 공이 연이어 올라왔고 공격수들의 얼굴에는 답답함이 서려 있었다. 팀의 전체 공격 성공률은 5%라는 처참한 수치까지 곤두박질쳤다. 결국 첫 세트를 무기력하게 내주며 역시 세터가 문제라는 시즌 전 우려가 그대로 현실이 되는 듯했다. 패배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진 두 세트, 김호철 감독은 마침내 결단을 내렸다. 김하경. 그의 부름에 웜업존에 있던 김하경이 코트로 들어섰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침착했지만 그 안에는 이미 경기의 흐름과 상대의 약점을 모두 꿰뚫어본 노련함이 번뜩이고 있었다. 그녀는 코트에 들어서자마자 마치 오랫동안 준비해온 약속된 플레이처럼 미들 블로커 이주아와 최정민을 활용한 빠르고 영리한 속공으로 상대 블로킹 라인을 단숨에 무너뜨렸다. 쩍하는 소리와 함께 상대 코트에 내리꽂힌 공은 IBK의 반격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얼어붙었던 팀의 공격력이 순식간에 활화산처럼 타오르기 시작했다. 이것은 단순한 세터 교체가 아닙니다. 해설위원들조차 감탄을 금치 못했다. 경기의 판도를 읽는 능력, 10년차 베테랑이 가진 강력한 무기가 무엇인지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김하경은 단순한 토스를 하는 것이 아니라 경기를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공을 배급하는 것을 넘어 코트 위의 야전 사령관처럼 경기를 완벽하게 지휘했다. 그녀의 안정적이고 창의적인 토스 위에 퀸켈라와 빅토리아의 강타가 비로소 제 위력을 발휘하며 폭발하기 시작했고, 경기 후 김하경은 담담하게 승리의 비결을 밝혔다. IBK는 순식간에 경기의 주도권을 되찾아왔다. 웜업존에서 경기를 지켜보면서 상대 블로커들의 타이밍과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었어요. 벤치에 있는 시간도 경기의 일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공격수들을 가장 편하게 해줄 수 있을까만 고민했습니다. 벤치에 있는 시간조차 허투루 보내지 않은 그녀의 철저한 분석력이 코트 위에서 그대로 빛을 발한 것이다. 이어 그녀는 욕심이 많아질수록 제 자신에게 더 엄격해지는 것 같다며 10년의 세월 동안 수많은 위기를 넘어서며 다져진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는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주었다. 김호철 감독은 경험을 쌓게 하기 위해 다음 경기에도 최현진을 선발로 내세울 것이라 예고했지만 김하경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팀이 어려울 때 들어가서 해결하는 것이 지금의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팀의 승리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선발이든 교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회는 반드시 올 것이고 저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그녀의 말에는 조급함 대신 자신의 역할에 대한 깊은 이해와 팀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담겨 있었다. 김하경은 IBK 기업은행의 단순한 백업 세터가 아니다. 팬들은 이제 확신한다. 그녀는 팀이 가장 위태로운 순간에 중심을 잡아줄 정신적 지주이자 승리를 가져올 최고의 해결사다. 그녀의 노련한 손끝에서 올 시즌 IBK의 우승컵 도전이 비로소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시즌 전 모두가 우려했던 세터 약점론은 이제 옛말이 되었다. 2025년 9월 22일 여수 진남체육관. IBK 기업은행 알토스는 2025 여수 NH농협컵 프로배구대회 첫 경기부터 벼랑 끝에 몰렸다. 한 세트를 무기력하게 내주며 패색이 짙던 코트 위. 김호철 감독의 선택은 10년차 베테랑 세터 김하경이었다. 그리고 그 선택은 경기의 모든 것을 바꿨다. 교체 투입된 김하경은 코트의 흐름을 완벽하게 지휘하며 팀의 3대1 대역전승을 안겼다. 이것은 단순한 1승이 아니었다. 지난 4년간 팀을 괴롭혔던 세터 잔혹사를 끊고 인고의 시간을 견뎌낸 한 선수에게 다시 찾아온 소중한 기회의 서막이었다. 바로 확실한 주전 세터의 존재다. V리그 여자부에서 강팀의 조건은 명확하다. 지난 시즌 통합 우승팀 흥국생명은 이고은이라는 걸출한 지휘관을 영입하며 왕좌에 올랐고, 챔피언 결정전의 파트너였던 정관장에는 베테랑 염혜선이, 전통의 강호 현대건설에는 국가대표로 성장한 김다인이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다. 반면 IBK 기업은행의 지난 4년은 세터와의 악연으로 점철됐다. 2021년 조송화 무단 이탈 사태는 팀을 뿌리부터 흔들었고, 컴퓨터 세터 출신 김호철 감독조차 이 난제를 풀지 못했다. 결국 팀은 아시아 쿼터 제도에서 해답을 찾으려 했다. 태국의 폰푼 게드파르드는 명불허전의 기량을 선보였지만 미국으로 떠났고, 중국의 천신통은 부상에 발목 잡혀 시즌을 완주하지 못했다. 강력한 공격진을 구축하고도 세터 문제에 발목 잡혀 배구 문턱에서 번번이 좌절해야 했다. 이 기나긴 암흑의 시간 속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킨 선수가 바로 김하경이다. 2014년 입단 이후 김사니, 이고은, 염혜선, 조송화 등 쟁쟁한 선배들의 그늘에 가려 7시즌 동안 웜업존을 지켰다.
2021년 조송화의 이탈로 갑작스럽게 주전의 기회를 잡았지만 팀의 부진과 맞물려 완전한 신뢰를 얻지 못했고 결국 아시아 쿼터 선수들에게 다시 주전 자리를 내줘야 했다. 모두가 IBK가 이번 아시아 쿼터 드래프트에서도 세터를 지명할 것이라 예상했다. 하지만 구단은 3순위 지명권으로 호주 출신의 공격수 알리사 킨켈라를 선택했다. 이는 김하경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왔다는 강력한 시그널이었다. 그리고 김하경은 그 기회를 스스로 증명해냈다. 정관장과의 첫 경기 선발로 나선 2년차 최연진이 흔들리자 김호철 감독은 2세트 중반 주저없이 김하경 카드를 꺼내들었다. 코트에 들어선 김하경은 완전히 다른 경기를 만들었다. 이날 세트당 12.33개의 완벽한 세트를 배달하며 안정된 경기 운영을 선보였다. 특히 미들블로커 이주아, 최정민과 환상적인 호흡을 자랑하며 중앙을 적극적으로 활용, 상대 블로커들을 완벽하게 따돌렸다. 그녀의 손끝에서 IBK의 공격은 비로소 다채로운 색깔을 띠기 시작했다. 육서영이 17득점으로 힘을 냈고 이주아 최정민 콤비가 블로킹 6개를 포함해 28점을 합작했다. 베테랑 리베로 임명옥은 24개의 디그를 걷어 올리며 수비를 책임졌다. 하지만 이 모든 플레이가 가능했던 것은 김하경이라는 안정적인 지휘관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이제 V리그가 개막하면 지난 시즌 득점 1위 빅토리아 덴착과 장신 공격수 킨켈라가 합류한다. 김하경의 어깨는 더욱 무거워졌지만 동시에 그녀가 활용할 수 있는 무기는 더욱 강력해졌다. 10년의 기다림 끝에 다시 찾아온 주전의 기회. 김하경은 첫 경기부터 자신이 왜 IBK의 주전 세터가 되어야 하는지를 코트 위에서 실력으로 증명했다. 5시즌 만에 봄배구를 향한 IBK의 비상은 마침내 제.